우와, 할아버지한테 나온다. 할아버지, 우와.
보세요. 뽀뽀. 뽀뽀. 사랑해요.
뻥 끼지 마.
뽀뽀. 뽀뽀 다시 한번. 오복아, 오빠 뽀뽀해줘. 오복아 한 번만 더 해줘. 응? 오빠 한 번만 더 해줘.
싫어.
한 번만, 한 번만.
아니야.
한 번만. 그럼 시우가 해줘. 뽀뽀하지, 시연아. 어, 아니야.
싫어. 뭐야?
뽀뽀.
먹어.
그거 안 줘.
안
맛있어, 맛없어?
먹어.
내 거야.
내 거야.
맛이 편하지?
아니.
기저귀 불편하지?
아니.
불편하잖아.
아니야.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아니. 뭐야?
불편해 보이는데?
뭐야?
만지지 마. 나무.
마마. 마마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가자.
없다.
막 꿈에서도 애벌레 애벌레 이러더라.
무서운 나무 뭐.
응.
모르고 모르더니 맞아요.
응?
물었어.
오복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오복이 헛밥 사줄까?
안 돼, 밥 먹어야 돼.
칸도 컸네?
뭐?
칸도 컸네?
삼촌 여기 있잖아.
누구?
아, 삼촌 갔어?
누구 삼촌?
트와테트.
어,
우와, 키 큰 삼촌.
파프리카는?
파프리카 여기 있는데?
파프리카.
어, 어.
파프리카 뭐야?
그러면 파인애플.
파인애플. 좀 비슷했네. 그치?
파프리카.
어, 파인애플.
뭐야? 이거랑 도도 이러는 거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귀여워.
네 머리 너무 이쁘다, 오빠. 너 내일 머리 너무 이쁘다.
오복 엄마 봐봐. 엄마 봐봐.
까꿍?
오복 엄마 좀 봐줘. 응? 파프리카 어딨어? 파프리카 어딨지?
딸기 어딨어, 딸기.
올라게?
빨간 색깔 어딨어?
누르고.
빨간색.
감기약, 그건 감기약.
이거는
약이야, 약. 이거는 약.
오이 먹어. 오이 먹어봐.
안 먹어.
왜? 뭐 우리 해충약 먹어야 돼. 안 먹어서 엄마 아빠 혼났어.
아니,
뭐해?
너. 앙금망금 기어나가라. 아가게 앙강강가 아가게.
<laughs> 어때? 다시 해봐.
그냥 아니야.
앙금, 앙금.
또 까까 먹을 거야.
왜? 깎아 더 줘?
저도
알았어. 오복이 뭐해?
모를까.
오복이 돈 벌러 가? 왜?
아마 같이
돈 벌어서 뭐하게?
알아. 같이 가.
알았어. 돈 벌어서 뭐하게? 응?
아빠, 우유. 아빠.
네.
비비비비비 꼭지빵
엄마 이름 뭐라고? 오복 아빠 이름 뭐야?
빵 신봉이.
우와, 최고. 엄마는?
엄마는 신봉이.
엄마는? 아빠 말고.
맘마니는 빈봉이.
멍멍이도 진봉이야?
할머니는 빈봉이. 맘마니는 빈봉이야.
진봉이는 아빠잖아.
맘마는 그, 아, 아우.
삐약 삐약.
곰다리 매매 흰다리 매매 흰다리 매매 흰다리 따랑따랑 장난감 찌찌찌 오로리.
우와. 잡으러 가자. 오복이 잡으러 가자.
눈이 있고. 그래요.
딸기도 들리고. 야채를 볼까요?
아니죠.
응, 양배추.
이것도 나니까.
어, 맞아.
이것도 배추.
응, 맞아.
이것도 배추. 이것도 해라. 나나나. 나나니. 장자님. 엉자님. 댕자님. 엉자님. 댕자님. 고추도. 엄마야. 아빠야. 오구가. 집이 간다.
네.
오구 집에 와봐.
우와.
할머니, 할아버지도 해봐.
엄마, 아빠, 오구리, 저는
응. 응. 응? 진짜 우린 뭐야?
호글, 호글, 하고 가요.
우린 한 가족, 가족.
엄마, 아빠, 오복이는 가족이야.
가요.
우린 피를 나눈 가족이야.
그치? 트리플 A형.
오, 아요.
A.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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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얘도 올려줘.
아니네. 아니네. 이거 할까? 네, 이거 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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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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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트림 제대로 못했네.
내가 뭐지네.
음.